코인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처음으로 주요 시장 움직임을 살펴보겠습니다. 시장 상황이 상당히 어수선한 모습 지속적으로 내보이고 있습니다. 기대하고 바랐던 주간 종가 마감 17,000달러는 물 건너갔고 대형 악재 우려 하나가 등장하면서 시장 안팎의 불안감을 더 키우고 있는 모습입니다. 비트코인은 16,500달러 위로 올라설 것이냐, 16,000달러 아래로 빠질 것이냐, 이게 1차적인 관전 포인트였는데 일단은 좋은 상황보다는 우려되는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다시 15,000달러 후반으로 후퇴했는데 이게 일시적인 것인지 추가로 빠지는 상황으로 이어질 것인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 이렇게 비트코인을 흔든 건 무엇보다 디지털 커런시 그룹에 대해 여러 악재성 소식들이 전해진 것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디지털 커런시 그룹의 자회사인 암호화폐 대출 플랫폼 제네시스 트레이딩의 입출금이 중단된 상황인데, 디지털 커런시 그룹이 제네시스로부터 11억 달러 이상의 빚을 졌고 이걸 조속히 조달하지 못할 경우에는 디지털 커런시 그룹의 파산도 가능하다는 이야기들도 꽤 구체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일은 물론 당연히 벌어져서는 안 되겠지만 이 시장에서는 아니 땐 굴뚝에 연기가 안 나고 설마 하는 일들이 현실이 됐다는 점에서 우려가 커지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어디서부터 꼬였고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다음은 주요 뉴스입니다. FTX 사태 이후 확실히 암호화폐 산업에 대한 규제 이슈는 글로벌하게 진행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번에는 인도네시아 G20 회의에서 비트코인과 가상자산 규제를 촉구하는 성명서가 도출됐고 이게 백악관을 통해 공개됐습니다. 경각심을 높이고 규제를 강화하고 혁신의 이점을 활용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 정도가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시장 안팎이 혼란스럽지만 리플과 관련해선 이 와중에 긍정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호주 최대 금융기업으로 불리는 커먼웰스 뱅크가 새로운 국경 간 지불결제 기준인 ISO 20022를 채택하기 위해서 리플 레저를 선택했다는 게 핵심입니다. 단순히 리플을 국경 간 송금 구현을 위해 활용하는 게 아니라 유일하게 ISO 20022에 참여하는 블록체인 기업으로서 리플을 선택했다는 것이 의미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질지 예측이 불가능한 시장이다 보니 이러다 설마 싶은 일이 또 벌어지는 건 아닐지 이래저래 걱정이 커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잠재적이지만 자칫 터지면 시장을 또 한 번 크게 흔들 수 있는 이슈가 자리하고 있는 만큼 시장 안팎의 상황과 분위기 잘 챙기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성투하세요.